어? 뭐지? 달이다. 바로 찾았네요. 나 여기 있는 거.
내가 있는 곳에 항상 있잖아, 너.
근데 왜 갑자기 달? 이건 또 뭐고?
붉은 실을 손가락에 묶어서 부부의 연을 맺어준다는 월하노인이 너와 나를 묶어버렸어. 하늘 끝, 땅 끝, 천리를 떨어져 있더라도 한 번 맺으면 끊을 수가 없대. 심장을 찌르는 가시밭길을 걷게 되더라도 다시는 널 놓치지 않을게. 사랑해. 내 신부가 되어줘.
참 빨리도 말하네요. 나 기다리는 거 잘 못한.